제육십 년 기집분전하고 이미 삼분과 오전을 모으고 역취군영하다. 또한 여러 영재를 모았다. 육십 년의 요점은 제왕의 장서가 풍부하고 인재들이 많이 모여 있음을 설명. 제육십일 년 두고종예이고 글씨는 두도의 초서와 종요의 예서이고 칠서벽경이라 오칠한 대족의 과두 문자로 쓴 책들과 공자의 예집벽에서 나온 여러 경서이다. 육십일 년의 요점은 당시에 간직된 여러 서체의 글씨와 장자와 공자 등의 여러 종류의 서적을 설명. 제육십일 년 불화장상하고 관부에는 장수와 정승이 벌려있고 노협괴경이라 길은 괴경에 집을 끼고 있다. 육십일 년의 요점은 당시 도읍에 설치된 관부에는 많은 문신과 무신들이 보좌하고 있음을 설명. 제육십삼 년 호봉팔현하고 팔현의 호를 주어 봉하고 가급천병이라 제후의 집안에 일천 군사를 주어 호위시켰다. 육십삼 년의 요점은 천자가 공이 많은 신하에게 내리는 각종 상급을 설명.
제육십사 련 고관배련하니 높은 관을 쓰고 임금의 수레를 모시니 구곡진영이라. 수레를 몰 때면 관끈이 진동한다. 육십사 년의 요점은 천자가 궁을 나설 때에 위엄 있는 의식을 설명. 제육십오 년 세록치보하니 대대로 녹을 받아 사치하고 부유하니 거가비경이라. 수레는 가볍고 말은 살찌다. 육십오 년의 요점은 공신들은 충분한 보상을 받아 안정된 생활을 누리고 있음을 설명. 제육십육 년 책공무실하여 공적을 기록하여 실적을 성대하게 하고 륵비강명이라. 공훈의 글을 비석에 새기고 명문을 기물에 새긴다. 육십육 년의 요점은 공을 세운 이의 공적을 비석에 새겨 후세의 전해의 이름을 떨치게 한다는 설명. 제육십칠 년 반계 이유는 반계의 여상과 신야의 이유는 좌시아형이라. 위급한 때를 도와 아형이 되었다. 육십칠 년의 요점은 은나라 탕왕과 주나라 문왕은 훌륭한 신하를 만나 성군이 되었음을 설명.
제육십팔 년 엄택곡부를 문득 곡부에 집을 지으니 미단수경이라. 주공의 단이 아니면 누가 큰 궁전을 지었을까? 육십팔 년의 요점은 주공이 왕실에 공헌했음을 설명. 제육십구 년 환공광합하야 제나라 환공은 천하를 바로 잡고 규합하여 제약부경이라. 약한 자를 구제하고 기울어지는 나라를 붙들어 주었다. 육십구 년의 요점은 춘추시대의 제나라 환공이 공을 세워 제후의 패자가 되었음을 설명. 제칠십 년 기회한해하고 기리개는 한나라 회제를 태자로 회복시키고 열감무정이라. 부열은 꿈에 나타나 무정을 감동시켰다. 칠십 년의 요점은 한나라 회제와 은나라 고종이 모두 현명한 신하를 등용하여 정치를 했음을 설명.
준예밀물하니 준걸과 제사가 다스리는 데에 부지런하니 다사시경이라. 많은 학사들이 있어 참으로 태평해졌다. 칠십일 년의 요점은 나라의 정사는 현명한 신하의 도움이 있어야 가능함을 설명.